지금부터 코로나19 관련 김명섭 경상남도 대변인의 브리핑이 있겠습니다.
예, 11월 16일 경상남도 코로나19 관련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일요일 오후 5시 대비 신규 확진자 1명이 발생했습니다. 신규 확진자는 사천시 거주자로 사천시 부부 확진자 관련입니다. 신규 확진자인 경남 389번 확진자는 어제 확진된 경남 388번 확진자의 가족입니다. 경남 388번 확진 이후에 검사를 실시해서 오늘 새벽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동선과 접촉자 여부는 심층 역학조사를 통해서 파악해갈 예정입니다. 오늘 오전 10시 기준 도내 입원 중인 코로나19 확진자는 71명이고 그동안 315명이 퇴원했습니다. 경남 도내 누적 확진자는 모두 386명입니다. 다음은 사천시 부부 확진자 관련 검사 진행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경남 389번 확진자가 한 명 더 추가됨에 따라서 그동안 사천시 부부 확진자 관련 도내 확진자는 모두 21명입니다. 지금까지 접촉자 453명, 동선 노출자 1,529명을 포함해서 모두 1,982명에 대해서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검사 결과 최초 확진자인 경남 355번을 포함해서 양성 21명, 음성 1,602명, 진행 중 360명입니다. 어제 확진된 삼천포 수협 선어 위판장에서 일을 했던 경남 388번 확진자의 접촉자는 지금까지 12명으로 파악 중입니다. 이 중에서 양성은 1명으로 오늘 확진된 가족인 경남 389번이고 나머지는 음성 6명, 현재 5명은 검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접촉자 12명 중 삼천포 수협 선어 위판장 관련 접촉자는 2명입니다. 삼천포 수협 선어 위판장 관련해서 접촉자는 2명이지만 동선 노출자는 318명입니다.
접촉자와 동선 노출자를 포함해 320명에 대해서 모두 검사를 실시했습니다. 현재까지 추가 확진자는 없고 음성 18명, 현재 302명이 검사 진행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사천 남일대 해수월드 검사 진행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접촉자는 모두 92명이고 동선 노출자는 314명으로 모두 406명에 대해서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기존 확진자 4명 외에 추가 확진자는 없습니다. 음성 381명, 현재 21명에 대해서 검사가 진행 중입니다. 재난문자를 통해서도 알려드렸던 것처럼 사천시 소재 국빈장어식당과 관련해서는 지금까지 접촉자 15명, 동선 노출자 361명 등 모두 376명에 대해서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기존 확진자 2명 외에 추가 확진자는 없습니다. 음성 361명, 검사가 진행 중인 사람은 13명입니다. 다음은 지난 토요일 확진된 유치원 교사인 경남 384번 가족과 관련된 검사 진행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까지 확진자는 4명으로 지금까지 추가 확진자는 발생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접촉자 158명, 동선 노출자 167명에 대해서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검사 결과 최초 확진자인 경남 384번을 포함해서 양성 4명, 음성 316명, 현재 검사 진행 중인 사람은 6명입니다. 경남 384번이 근무했던 유치원과 관련한 검사 진행 상황입니다. 현재까지 유치원에서 접촉자는 32명, 동선 노출자는 53명입니다. 모두 85명에 대해서 검사를 진행을 했고 이 중 원아가 76명, 교직원이 9명입니다. 검사 결과 음성이 84명이고 현재 1명이 검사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유치원에서 85명에 대해 검사를 했고 84명은 모두 음성입니다. 다음은 경남 384번이 예배에 참석했던 교회에 대한 검사 진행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384번이 다녔던 교회에서 접촉자는 없고 동선 노출자 28명을 파악했습니다. 28명에 대해서 검사를 진행을 했고 검사 결과 음성 27명, 현재 1명은 검사 진행 중입니다.
다음은 중학생인 경남 386번이 다니는 창원시 소재 중학교에 대한 검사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창원시 소재 중학교에 선별진료소를 설치해 검사를 진행했고 접촉자는 49명, 동선 노출자는 12명으로 모두 61명에 대해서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이 중 학생은 33명이고 교직원은 28명입니다. 검사 결과 학생과 교직원 모두 음성입니다. 해당 학교는 경남 386번과 같은 학년 학생들은 원격 수업으로 전환했고 나머지 학년의 학생들은 정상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까지 상황을 지켜보고 내일부터는 접촉자를 제외한 모든 학생들이 정상 등교할 예정입니다. 경남 386번이 다닌 학원에서는 접촉자가 13명, 동선 노출자가 3명입니다. 16명에 대해서 검사를 실시했고 16명 모두 음성이 나왔습니다. 다음은 경남 387번에 대한 검사 결과입니다. 경남 387번이 입원했던 창원 경상대 병원에서는 지금까지 접촉자가 40명, 동선 노출자가 3명으로 43명에 대해서 검사를 진행했고 현재 검사 결과 40명이 음성이고 3명은 현재 검사 진행 중입니다. 지금까지 그동안 진행되었던 검사 진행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코로나19 확진자를 빨리 찾아내는 것이 지역사회 추가 전파를 신속하게 막는 길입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에서는 접촉자로 분류되지 않더라도 발열이나 기침 등의 증상이 나타나면 코로나19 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지침 개정을 할 계획입니다. 우리도 방역당국에서는 지침 개정 전이라도 의심 증상이 있는 도민들이 신속히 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운 동네 병원에서 진료를 받으러 오신 분들 중에서 코로나19 의심 증상이 확인이 되면 진단검사 의뢰서를 적극적으로 발급해 줄 것을 시군 방역당국과 의료기관에 요청했습니다. 진단검사 의뢰서를 받은 도민들께서는 반드시 가까운 선별진료소를 방문해서 검사를 꼭 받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검사 비용은 전액 국비로 무료로 진행됩니다. 또한 우리도와 시군 방역당국에서는 다중이용시설 내 접촉자 파악을 위해 재난안전문자를 발송하고 있습니다. 방역에 누수가 없도록 문자 발송 지역도 넓게 설정하고 검사 대상 폭도 폭넓게 잡고 있습니다. 검사 대상에 해당하는 분들께서는 최대한 빨리 가까운 보건소를 방문해 검사를 받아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연말이 다가오면서 송년 모임과 가족 모임이 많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최근 전국적으로 확진자 발생의 양상을 보면 지인과의 모임에서 감염이 시작되고 가족과 직장으로 전파되며 다시 그 가족과 지인으로 추가 확산되는 모습입니다. 대부분 마스크 착용이 어려운 상황에서 오랜 시간 밀폐된 공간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밀폐된 실내에서 사람들과 장시간 만나는 상황을 되도록 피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올해는 지인과의 송년 모임이나 직장 회식 등도 자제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부득이하게 참석하는 경우에는 되도록이면 밀폐, 밀접, 밀집된 곳은 피해 주시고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접촉을 최소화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도 역시 방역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예, 다음은 질문 답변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이 있으신 기자분들께서는 질문해 주시고 온라인 브리핑을 보고 계신 기자분들께서는 출입기자단 단톡방에 질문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브리핑 수어 통역은 경상남도 농아인 지원센터 김수준 선생님께서 수고해 주고 계십니다. 예, 질문해 주십시오. 예, 기자분들 질문 없으십니까?
네, 유튜브에 올라온 질문 먼저.
예, 그럼 기자분들 질문 준비하시는 동안 유튜브 게시판에 올라온 질문이 있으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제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이디 조선미님 외에 많은 분들께서 주신 질문인데요. 그 사천 가족 관련해서도 그렇고 또 창원시 가족 모임도 그렇고 그 다음에 어제 있었던 유치원 교사와 관련해서 최초 감염 경로가 아직 미정인가요? 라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말씀 주신 것처럼 사천시 가족과 또 창원 일가족 모임 그리고 어제 있었던 유치원 교사를 비롯한 가족 모임에 대한 감염 원인을 파악하는 것은 우리도 방역당국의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입니다.
사천시 최초 확진자와 또 창원 가족 모임 최초 확진자에 대해서는 저희가 GPS 위치 추적과 카드 사용 내역 그리고 CCTV 등을 활용을 해서 여러 가지 감염 원인으로 추정할 만한 감염원에 대해서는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만 여전히 이렇다 할 최초의 감염 원인으로 찾아내고 있지는 못한 상황입니다. 사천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GPS와 또 이분의 카드 사용 내역 등을 모두 확인을 했습니다만 사천시 관내에만 머물렀고 그 이외에 타 지역을 방문했던 기록은 없습니다. 또한 연세가 있는 고령이다 보니 카드 사용은 되게 한정적이었고 많은 곳에서 현금 사용 등을 통해서 동선을 파악하기 어려웠던 점도 있습니다. 또한 GPS 위치 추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분의 구체적인 타 지역 또는 다른 외지인과의 접촉 경로를 찾기 어려웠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사천 부부 확진자 관련해서 접촉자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어서 선후 감염 경로 또 감염의 선후 관계 등을 조사를 통해서 최초 감염원은 여전히 계속 조사 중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창원 가족 모임, 창원 일가족 모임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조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만 아시는 것처럼 322번을 중심으로 최초 증상이 가장 빠른 사람을 중심으로 역학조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만 여전히 최초 감염원으로 추정할 확실한 근거는 아직 확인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제 유치원 교사도 이제 가족이 먼저 최초 증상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어서 그 가족을 중심으로 감염에 대한 선후 관계는 현재 조사 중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아이디 사랑애님의 질문입니다. 무증상 확진자가 많은데도 재난문자에는 유증상자만 연락해달라고 하는데 이유가 궁금합니다.
예, 저희가 검사를 진행을 하고 또 재난 문자를 할 때 어떤 경우에는 유증상자를 먼저 말씀드려서 검사를 받으라고 말씀을 드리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은 증상 유무에 상관없이 검사를 받으라고 안내를 해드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유증상자를 찾아내는 것이 가장 첫 번째로 우선해야 하는 일입니다. 증상이 있는 분들은 코로나19 감염의 위험도가 더 높기 때문에 이분들을 우선적으로 찾고 이분들의 검사가 선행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증상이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를 최초부터 검사를 하게 되면 증상이 있는 분들의 검사가 늦어질 확률이 높아집니다.
증상이 있는 분들이 검사가 늦어지게 되면 또 그만큼 그분들의 다른 지역의 동선이 노출될 확률이 있기 때문에 접촉자와 동선 노출자 중에서 증상이 있는 분들을 우선적으로 찾아서 검사를 하고 이분들이 검사가 완료되는 시점에 함께 증상 유무에 관계없이 더 폭넓게 검사를 진행하는 과정으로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아이디 김현아님의 질문입니다. 전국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와 관계없이 경남 지역에서만이라도 학교 온라인 수업 전환은 안 되는 건가요?
네. 그렇지 않아도 어제 중앙방역대책본부 중앙정부에서도 신규 확진자가 확대됨에 따라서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 조정에 대한 언급이 있었고 사전 조치로 사회적 거리두기 1.5단계로 격상될 수 있다라는 이제 예고가 있었습니다. 아시다시피 현재 수도권에서는 평균 환자가 83명으로 가장 많고 강원도 평균 11명, 충청과 호남도 9명으로 되고 있습니다. 1.5단계 격상 기준인 10명에 도달해 가고 있는데요. 다만 우리 경남은 현재 평균 3명에서 5명 사이로 확진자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중앙정부에서 거리두기 단계를 검토를 하면서도 그 기준은 확진자의 60대 이상의 환자 비율이 어느 정도인지, 또 중환자 치료 병상의 여력은 어떠한지, 또 여러 가지 방역적 측면을 고려해서 거리두기 단계는 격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경남도 마찬가지로 창원시와 사천시의 확진자 발생에 대한 부분들을 예의주시하면서 중앙정부와 함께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에 대한 부분과 필요성은 깊이 공감을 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 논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그럼에도 다른 지역에 비해서 아직 그 1단계에서 단계를 높여야 하는 기준에는 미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만 맞춤형으로 각 업종별로 방역을 강화하고 있다는 점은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연말 또 가족 모임 등을 통한 전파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되도록이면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밀집한 장소, 밀폐된 공간은 방문하는 것을 자제해 주시고 불가피하게 그러한 모임들을 하실 때에는 꼭 마스크를 써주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이상으로 오늘 브리핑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브리핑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